시술 후 주사 부위가 붓고 멍이 들거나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의료진과 상담하여 냉찜질 및 진통제 복용을 권합니다. 시술 후 통증이 감소했다고 나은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과도한 운동은 삼가주시길 바랍니다. 의료진과 상담 후 적정한 운동 시기를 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주사 치료 후에 과음과 흡연을 하시면 염증을 유발하고 치료를 더디게 하므로 피하시길 바랍니다. 시술 부위의 염증, 감염을 조심해야 하므로 가벼운 샤워는 다음 날부터 가능합니다. 다만 수영장, 사우나, 찜질방 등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술의 종결 시점은 가만히 있을 때 통증이 없거나 관절의 범위가 완전히 회복되었을 때입니다. 또한 척추 주사 시술의 경우 치료 초기 상태가 좋아졌다가 재활을 게을리하면 빠른 시일 내에 갑자기 나빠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의료진의 정확한 판단하에 치료를 중지하는 것이 좋습니다.